지겨운가요? 힘든가요? 숨이 턱까지 찼나요? 할 수 없죠. 어차피 시작해버린 것을 쏟아지는 햇살 속에 잎이 바싹 말라와도 할 수 없죠. 창피하게 멈춰설 순 없으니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. 끝난 뒤엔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것. 쏟아지는 햇살 속에 잎이 바싹 말라와도 할 수 없죠. 창피하게 멈춰설 순 없으니 이유도 없이 가끔은 눈물 나게 억울하겠죠. 일 등 아닌 보통들에겐 박수조차 남의 일인 것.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. 끝난 뒤엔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것. 뚜뚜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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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루 뚜루 뚜뚜루 뚜루.
어, <laughs> 제가 이 노래를 선택하게 된 거는요, 음, 어, 예전에 처음 이 노래를 저는 SES 통해서 들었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신나는 노래라고 생각했었는데, 옥상달빛 분들의 노래를 제가 좀 마음이 힘든 시기에 들었었는데 너무 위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음, 오늘의 이 시간이 어, 뭐 저 역시도 그렇고 개개인 한 분 한 분 저희가 살아가다 보면 또 각자 힘든 일들이 하나씩 있잖아요. 근데 오늘의 이 시간이 이 달리기의 가사처럼 조금은 어, 위안이 되는 시간이길 어, 바라는 마음에서 선곡을 해봤고요. 어, 좀 앞으로 힘든 시기가 오더라도 어, 제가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음, 그럴 때마다 힘을 내듯이 음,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한 분 한 분은 아니지만 오늘 드리는 에너지와 마음으로 어, 그 힘든 시간들을 하나하나 넘어가셨으면 좋겠다는 저도 응원의 기운을 전해드리고 싶었어요. 어, 그리고 오늘 정말 어, 행복하게 시간 가질 수 있게 기회 주시고 또 너무 그 기회가 늦어져서 늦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일요일 저녁이라서 어떻게 돌아가실지도 마음이 많이 쓰이는데 어, 그래서 제가 어, 다 같이 단체 사진 찍고 꼭 해드리고 싶었던 건 제가 이것만큼은 팬분들과 하고 싶다라고 우겼던 게 있는데 어, 한 분 한 분 사진을 찍어드리고 싶어서 그건 꼭 넣고 싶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순서가 뒤에 계신 분들은 좀 오래 기다리셔야 되지만 최대한 빨리 저랑 사진 어, 추억으로 한 장 남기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